리드 쓸컴 갈까요?
완료 완료.
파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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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초.
어, 맞다, 맞다. 좆될 뻔했네, 씨.
고.
익스트림.
화이팅!
파이팅. 아우, 잠깐, 저거 맞으면 안 되는데, 씨. 온다.
왔어요. 곧.
고칩시다.
조금 늦게 썼다, 그때. 저거 맞아서 잠깐 멍때렸어.
어 네.
나이스. 바인드 이어주신 분 나이스. 패턴 놓치고.
그나마 저번 주보다
아, 뭐야, 얘가. 원래 왜요? 뭔 렉이야 이거.
그니까요.
나만 정상임? 다미님은 렉 걸리시, 괜찮다, 다미.
렉 없어요.
컴퓨터 차인가? <laughs> 아니면 피반 컴 일단 피는 잘 깐뜨네. 오.
저번 주보다 마약이 조금 더 들어와갖고 아마. 어우씨.
나는 분명히 리리를 더 못 눌렀는데 왜 더 잘 깠냐? 얘가 빨리 와서 그런가?
니레 안 눌렸어? 니레 안 눌린 거는,
오리진에만 리리 안 눌렀어. 근데 내가 오리진 스픽이었던 거야 지금.
피는 뭐, 개 잘 깐 듯? 1분 한 번 더 넣고 두 번째 1분은 안 넣어도 되겠다. 내 돌진 어디로 하냐?
아, 몰라, 렉 있는 대로 하지.
아, 몰라. 키다운 슛. 별로 안 해.
난 뒷바지.
한, 2퍼까지는 까놓죠.
검기.
바로 넘어가겠다. F 한 번 더.
다행인 건 렉 있다고 못 깨는 부스는 아니고.
안돼, 안돼. 안돼 내 해도.
그만 칠까요?
냉.
오케이, 생존. 검지. 한 대 그냥 걸리는 거. 아, 그냥 지금 걸릴래. 다행. <laughs> 어그로 절로 갔네, 완전히. 잘 뺐다.
오, 대포 존나 세
0.8%.
검기 와요.
진짜.
진짜 치면 안 돼요. 아우, 저놈의 검기. 돌진.
1 번 더.
리레 30초 남았어요. 한 10초? 얘 커신 10초인가, 얘는?
40 초.
몇 초더라? 얘 커신 아시는 분? 가도 되나요?
잠시만요. 1 번만 볼게요.
30.
한번 풀고 가죠 다들.
바인드 걸어놨어.
아우 씨.
네.
여기 다
풀 사람들 푸세요.
뺐어요.
열렸네.
뺐어요.
가?
어 네.
보고.
아니.
나이스.
아이, 또 날라.
뭐 해도 다시 들어왔다. 오케이.
해도 저항의 중요성이군요.
저는 저항이 아직 있어서.
아.
저기.
수기, 수기.
돌진.
왔어요. 잘 갔어요.
바인드 걸어주셔야 됨 누가. 저 없어요.
아우 씨.
좋았어요.
나이스.
딱 붙으면 되긴 함. 괜찮네.
네, 태양. 지금은 친절하네요. 네, 첫 바퀴부터 지지는 건 좀 양심 없긴 함, 인간적으로.
네.
여기 태양 있다. 이거 뭐함? 잠깐만, 돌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잠깐만.
우리가 이게 나, 정확히.
안돼. 아, 렉 왜 이렇게 심해.
레이저? 아니, 태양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일로 가나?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일로 가네.
멀리 가.
팔각, 팔각.
네. 아, 씨.
어우 씨. 어우 씨. 겁나 빨리 걸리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회수 권능이에요.
중앙, 중앙.
오겠다, 이제. 가운데?
중앙, 중앙.
가운데. 1타.
1타?
하나.
둘.
2타?
셋.
3타.
이제 40초 남았어요.
야야야야야. 40초 확인. 23분 40초쯤 가죠, 그러면.
아, 씨발. 뭘
1타?
하나, 둘, 셋.
2타? 3타.
오케이, 살았네.
뭐야, 어디가.
이제 20초 남았죠.
네.
네.
후림님이랑 단술님.
15초.
네, 맞아요. 어씨.
23분 40초고. 돌진? 야야야야야.
하나.
1타? 이거 끝나고 갈까요? 2,
네, 그러시죠.
저기.
3. 돌진 한번 할 것 같은. 오케이, 여기서 갑시다.
고.
어우 씨. 무섭다 씨 무서워.
아, 씨, 헤드 바로 나와.
이렇게. 오케이. 짱마. 조금 살아야겠다. 태양 높아서. 아까 정오 때 안 걸렸어요. 아니. 풀리나? 더 걸렸네.
1타.
하나, 둘, 아,
1타? 예, 무적.
잘 깠음, 잘 깠음.
아, 렉 너무 심한데? 하나,
1타? 2타?
둘,
3타. 한 대만 좀 걸리네, 씨.
하나, 둘,
1타? 2타? 3타.
10초 내로, 10초 내로.
권능이요.
오겠다. 여기, 두 번째?
세렌, 세렌.
늘어나진 않네, 파인. 누가 걸렸나? 아니면 안 늘어났네.
다 됐나요?
아니요.
저는 아니.
저는 No no no.
아, 맞다. 빼야 돼. 기다려.
저 no no no.
아, 안 걸렸어요? 됐어요?
일단, 고, 키를 많이 까서 안 늘어났네?
저 다 풀림, 다 풀림. 다 풀림, 다 풀림.
뭐지? 오케이.
중앙, 중앙. 아이씨.
이제 나와요.
일격.
두 번째.
왼쪽
왼쪽.
받을게요.
나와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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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다크님이 지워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지울게.
한번, 무적이니까. 오케이.
저거 왜 안 지워지네? 이제 끝?
다음 거는 제가 지울게요. 노루 오른쪽 2개. 다음 거 나와요? 다음 거 나와요?
아이 무서워라 씨.
그냥 어그로 제가 잡고 있어. 그만 나이스.
이런 거 빠졌어요. 다음 거 나와요? 튀어, 튀어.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안 맞았어. 이건 맞았고.
다음 거 또 나옵니다.
돌진. 노루마 안 오면 제가 무한 어그로 가능할 듯? 님들한테 세렌 안 오게. 야, 일로 오세요.
다 뺐어, 다 뺐어.
오케이. 오른쪽 편안하시죠? 야, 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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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나옵니다, 나옵니다.
그런가? 그래도 세렌이 오른쪽으로 절대 안 가고 있잖아.
나옵니다.
아, 병원님 입구 칼 씨발.
뭐 싸게 뺐는데?
아, 걸릴 것 같아. 안 bind 걸리면 안 되죠.
나옵니다, 나옵니다.
아이, 걸렸어.
까비. 사회만 잘 합시다.
네, 차라리 무적술 준비하고 있을게요.
나와요.
이거 구슬 끝나고 이제 준비해야 될, 이거 지우고.
아씨, 마지막에 걸렸네.
도로 사라지면 중앙, 중앙.
준비하자.
네, 오른쪽.
오른쪽 끝!
오른쪽, 오른쪽.
되냐? 되네. 레이저.
레이저. 여기서?
오케이.
헬링 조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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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
아.
왼쪽으로.
정도면 피할 만한데? 오케이, 피했다.
네, 왼쪽 가면 안 맞음. 이 정도면 노양치마.
양아치? 레이저네, 양아치.
피, 이번 바퀴에 피 덜 채운 것 같은데, 저번 주보다. 첫 바퀴.
네.
18각?
레이저.
레이저? 이거 빠져야겠다.
아니, 이거는 어떻게 피해?
팔각. 레이저?
그죠?
아이씨. 오, 걸렸네.
이거 한번 빼야겠다, 이따. 돌진?
레이저.
네.
레이저.
돌진? 얘도 고장남. 아니네. 팔각.
레이저.
레이저?
어.
3개 나온다.
발각이요.
반피 아래구나. 얘 돌진 한번 레이저?
레이저.
안 쓴, 빼고 싶은데. 저는 끝이어서 빼야 되는데, 각을 안 줘.
이제 권능 거의 나와요.
네.
아니, 왜 밀격 안 맞아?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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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게요, 레이저 그냥.
10초 왼쪽 가운데.
저 풀릴 때문에 나올 듯? 나옵니다, 이제.
잠깐만. 근데,
풀릴 때 나와요, 풀릴 때.
준비, 준비.
우리 안 풀리는,
오른쪽,
오른쪽,
됐다, 풀렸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풀렸다, 풀렸다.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씨.
그때 40초.
3분 40초, 40, 39초 남았어요. 저희.
네. 7분 30, 아니 16분 30초 고 1타?
하나,
2타?
둘.
아이 지랄.
아, 지랄 진짜.
3타 레드 써요.
아, 제발, 씨.
아야야야야. 저 해도 나갔어요, 당연히.
해도 40초.
네. 돌진.
1타.
1타? 2타? 3타?
10초 남았어요.
제 레이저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체력 내려놓고.
아, 씨. 죽어버렸네.
가죠?
네, 더 어때요?
고.
가나요? 오케이.
샤프 이제 1분 남아. 아예 칼, 개새끼. 바인드 이었어. 장막.
어이, 잘 깠다, 잘 깠다.
세 번째 바퀴 잘 깼는데? 잘만 권능 파고만 없으면. 칼.
어이, 티티.
겹이에요, 겹.
겹이었어? 오우, 씨.
네.
티티.
이제 무적 터졌고. 도로 저희 4마리 나올 때 이러면?
드디어.
1타.
1타?
4.
2타? 3타? 해도 나이스.
아. 걸려.
소림님 존버.
네.
안전하게 해요.
생존 링크 좀 끌게요.
네, 1타? 2타? 응. 설치에 깔아놨는데. <laughs> 돌진. 따라갈게.
이제 나와요. 이제 제 보내 저기.
권능? 가만히.
아, 그래도 나와요.
아, 공격 하나.
조심. 대비.
네.
왼쪽.
왼쪽 두 번째?
됐다, 들어갔다.
오케이. 좀 무서웠어, 방금.
저 빼는 중.
<laughs> 오케이, 게이지 빼고. 빠졌어요.
고고.
저 다 뺐음. 저 다 뺀.
네, 뺐어요.
고. 자극 떴다. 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중앙.
극딜이 저 바로 안 돌아요. 10초인가? 좀 남았어요. 아, 내 말이 개징그럽다.
이 너무 노로 오른쪽, 노로 오른쪽.
씨.
잘만 하면
오케이, 고.
네, 바로 해주세요.
석양에서 끝나겠는데, 잘만 하면.
나와요. 구슬 나와. 조심해. <clears throat> 저거 구슬 빼고 갈게요, 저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미
구슬 한번, 아, 지우고 있구나.
인팅은 이미 써놔서. 나와요, 구슬.
야, 씨, 네 마리.
아야야야야, 밀린다.
봐주세요.
아씨, 이거 좀 갈수록 빡세지는데.
별 걸로 옵니다.
저번 주보다 확실히 세진 거만 맞는데 저희 노루 4마리 안 나왔어요.
나와요.
네.
2.5에 끝나길.
그랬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화이팅!
뺀 거 같은데 다? 나이스 싸게 뺐다. 노록으로.
세렌 잡아놔야겠. 야, 안 오네.
이제 구슬 나와요.
네.
세렌 어그로 끌어놨어.
오지 마라, 이.
갇혔다.
오지 마라, 이.
무적 써 가지고 주실게요.
아, 근데 세렌 어그로가 좋은 게 아니구나. 노루가 너무 많았다 여기.
제발.
럴거 왼쪽 간다. 구슬 나와요. 빠지세요.
네.
아, 야, 씨, 뭐야, 뭐 맞은 거임, 나? 누가 건드렸어, 구슬?
와, 나 죽을 것 같아.
일단 다시 빠지고.
어디쯤에서 맞았음? 처음 거에서 맞은 거 아니면은 내 문제 아님.
다시 빠지고.
자, 처음 거 건들겠는데. 나왔음.
아씨, 바인드 걸림.
근데 이 정도면 싸게 뺀 거 같은데? 노록을 한번 확인.
오지 마라.
노르코 오른쪽으로 가.
나와요. 아이, 너무하네, 이거.
야, 씨. 너무 구석으로 왔다.
뺐어요, 일단 구슬은.
네.
왼쪽에 노루 오그로 있네. 구슬 나와요.
네.
아, 씨, 많이 차겠다. 너도 사라지면 중앙으로.
네. 마지막 빠졌어요.
왼쪽.
왼쪽,
두 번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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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이거 무적기
여기.
됐네.
안 써도 썼어야 됐구나. 오케이.
레이저 조심.
오른쪽으로. 오면 안 맞는데.
피 보니까 석양에서 제가 팔 것 같은데.
네, 그럴 것 같긴 한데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끝냅시다.
아, 야, 잠깐만. 파이널 걸렸어. 네. 아.
아, 근데 게이트 좀 남아서.
해도가 나갈까? 안 나갈. 아, 형님, 제발. 오, 살았다, 씨. 빨강.
아 씨.
에라이, 씨.
망했는데.
레이.
아, 씨.
소림님 좀.
못 모였어요, 근데? 근데 못 모였으면 아마 간발의 차이로 못 모였을 듯? 아, 뭐야, 나 튀겼는데 또 맞았어.
자, 무적기, 무적.
아니, 이 미친 버그.
<laughs> 저 구석 돌진은 저 아무튼 무적기 썼음. 불안했어. 뭔가 파괴 안 될 것 같아서 이번엔.
저 혹시 태어나면 해도 한번 볼게요.
레이저.
레이저.
해도 45초.
네.
최대한 좀 더.
야, 아니, 미친놈아, 씨.
어우, 씨, 아파.
레이, 저거 아니구나.
레이저.
레이저? 익스는 레이저로 빼는 것보다 차라리 스케일링 같은 걸로 빼는 게 나은 듯, 오히려.
다음 거 돌진 조심.
지금 왜 안 빠지냐? 아니, 걸리고 싶은데요.
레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그로, 나이스.
팔각이요.
돌진.
와, 씨, 무섭네, 이 자식.
레이저.
레이저. 돌진.
레이저.
레이저.
일단 피하고. 팔각 조심.
일단 평지 최대한 우겨놓고 있어.
해도.
이거 팔각 조심.
오케이. 레이저.
네.
나와요.
이제 자정 늘려, 오케이.
이제 대비, 대비, 대비.
자정 늘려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 정도로 없으면 석양에서 안 걸리면.
대비요. 나옵니다. 레이저 조심. 오른쪽.
두 번째.
네, 오른쪽. 30초 남았어요.
오케이.
30초.
돌진. 나이스. 일단 뭐 최대한 까보지 뭐.
네.
아, 왜, 뭐해.
화이팅, 화이팅.
1타?
하나,
그럼 전급타라 저렇게 2타?
둘, 셋, 10초.
3타. 10초? 오케이.
저 몇 겹이야, 저기?
1, 1, 1타 쓸 것 같은데? 돌진이나?
올 거예요.
오면 하나. 온다. 고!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뛰어.
끝낼 것 같은데. 아닌가요?
10. 8.
아, 이제 끝났어요.
평대 빡세게 하면 소림님은 8이고 나머지 평대 빡세게 하면 잡을 것 같음. 10명 넘어가기 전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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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2편.
이 더블 다 조져봅시다.
5퍼? 잡겠다. 4퍼.
이쪽 썼고.
아직 권능 멀었음.
걸렸습니다.
20% 남으면 3퍼.
1타로 올 듯? 아이씨. 1타?
1타.
하나,
몇, 따가 50, 2타.
아, 나 그냥 대가 갈아야겠다.
3타. 공급.
여기서 끝냅시다.
1타?
하나, 둘,
2.
오예, 오예.
1전
하나, 둘,
1타. 2타.
아직 권능 멀었음.
3타. 자.
이분 도는 거 바로바로 쓰세요.
권능 멀었음.
그 전에 잡아.
조집시다, 조집시다.
아이, 그래.
빡시게, 빡시게.
그냥 장막 맞고 넘어오고.
그냥 죽어, 그냥 죽어요.
잡으려고.
그냥 죽어야 돼. 아, 제발 나
오케이. 둘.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권능 온다.
아 이거 저 자기가 죽인다. 자정이.
잠깐만, 잠깐만.
자정이 죽여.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오케이.
어찌됐든 잡음. 어떻게든 잡았어.
아니 이게 왜 1타 2타 또
어 다행.
아우.
안 맞아. 개빡치네 진짜. 익스 다시 나왔어.
아이고, 다들 고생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개버그 덩어리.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서림님 그래도 다행이다.
저번 주보다 낫네.
살아서 다행이네요.
피 10% 남은 게 어떻게 피 10% 남은 게 어떻게 되네. 피 10% 밖에 안 남았었는데 저번엔. 이번엔 다
아이, 좋습니다.
블링 오브도 할까요?
깠네 그걸. 오케이.
야, 개 레전드.
어, 내다. 나다. 나다.
다미님이 까야겠는데 다미님 상자 앞으로 왔어.
단순히 어디까지? 아!
나다.
다미님 상자 딱 들어왔는데?
예. 아, 저, 아, 예. 갑시다.
블링크는 단술님이 드시고 잠깐만.
다민님이 까주시죠.
일단 단술님 먹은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최근에 얘한테서 100억 미트라 동시에 뛰어봤는데 아닌가? 다미님이 까는 게 낫나 그래도.
간절한 기도.
저도 풀드랍이긴 함.
당신 세상에 까보지.
까볼게요.
네.
아 오케이.
냥냥펀치 갑시다.
휴.
22분 컷인.
오 아무것도 안 떴.
엄.
아무것도.
어.
존나, 존나, 존나 맛없는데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2 단계 익스? 2 단계 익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아니 익셉이라도 떠야지 나중에 또 갈까라는 생각을 하지. 개창해보스.
리얼.
그러니까요.
암풍 겁나 많이 뜨네.
아, 카린 가야 되네. 카린
아.
아니 심지어 엠블렘도 안 떴어.
가시.
엠블렘이나 100억도 안 떴어.
암풍 겁나 많이 떠.
이게 맞나? 대부도 안 떴어.